토론토 다운타운의 한 일식당 업주 B씨가 화장실 환풍기에 핸드폰을 몰래 설치해 직원을 불법 촬영한 혐의로 경찰 조사를 받고 있습니다. 지난 9월 3일 목요일 토론토 다운타운 일식당에서 일을 하고 있는 유학생 Y씨는 6시부터 서버 일을 시작하기 위해 평소보다 조금 이른 시간에 업장에 도착했습니다. 평소와 다름없이 업무 시작 전 화장실에서 옷을 갈아입다 충격적인 상황을 마주했는데요. 천장의 환풍기에 검은 무언가가 있는 것을 발견한 것입니다. 나무 선반을 밟고 올라가 꺼내보니 검은 물체는 핸드폰이었고 동영상이 촬영되고 있었습니다. 핸드폰에 비밀번호가 걸려있지 않아 앨범에 들어가 보았고 이미 촬영된 동영상이 6개 정도 있었다고 당시 상황을 설명했는데요. 동영상에는 설치하는 사장의 모습도 등장했다고 전했습니다. 너무 놀란 Y씨는 그 자리에서 해당 동영상들을 모두 삭제했고 이후 놀란 마음을 진정시키기 위해 친구와 통화 후 사장의 아내인 여사장에게 이 상황을 전하자는 결론을 내리고 핸드폰 가방을 챙겨 주방으로 갔습니다. 여사장에게 몰래 카메라를 발견했으며 사장님 핸드폰이다 라고 말을 하던 도중 사장이 와서 핸드폰을 가져갔으며 여사장은 일단 진정하라고 말한 후 사장과 나중에 얘기해보겠다며 Y씨를 화장실로 데려갔습니다. 여사장은 남편이 핸드폰을 화장실에 놓고 갔는데 그걸 손님이 환풍기에 끼워놓은 것 같다 와 같은 말을 했고 이에 충격을 받은 Y씨는 오늘 일을 하지 못하겠다고 밝히며 퇴근했습니다. Y씨는 그 길로 가장 가까운 경찰서인 하버프론트 마린 경찰서로 가 경찰에게 이 사실을 알렸습니다. Y씨는 2월부터 일해오며 많이 친했고 좋아했던 사장 부부이기에 더욱 충격이 크다 고 밝혔는데요. 이후 한 차례 만남을 가지며 사장 부부는 미안하다 는 말을 했으며 이 사과의 말이 담겨있는 영상 또한 Y씨가 현재 소지하고 있음을 전했습니다. 만남 이후 이 사건이 문제없이 해결될 것이라 생각한 Y씨는 경찰서에 출석하여 담당 경찰관에게 당시 상황을 모두 진술하였고 최종 리포트가 완료되었습니다. 하지만 곧 사장 부부 측은 변호사를 선임하며 입장을 바꿨습니다. 또한 직원들에게는 여사장 본인의 핸드폰을 환풍기를 찍으려고 거기에 뒀는데 Y가 너무 놀라서 착각한 것이다. 키 큰 서버가 핸드폰을 거기 끼워놨다 등의 내용을 전달해오고 있는데요. Y씨는 현재까지 경찰서에 3번 출석 완료했으며 경찰 측에서는 코로나 상황으로 인해 재판까지 8개월 1년가량이 소요될 예정이며 재판 날짜가 잡히는 대로 연락을 주겠다고 전달한 상태입니다. 또한 현재 포렌식 수사가 진행되고 있는 핸드폰의 경우 6개월 정도의 기간이 소요될 예정인 것으로 전해졌습니다.